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오이도, 오이도역입니다. 계속해서 수인 분당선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Oido. Oido. This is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Suin Bundang Line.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乌尔岛，乌尔岛站。
まもなく終点、大井戸、大井戸駅です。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오이도, 오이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서울교통공사 4호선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녕을.